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오늘은 제가 두루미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할까 해서 아, 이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여러분들 주머니 속에 있는 오백 원짜리 동전에 나오는 학입니다. 아, 이 학이 참 영리하고 참 고풍스럽고 그 다음에 장수를 한다고 해서 우리 아, 회가변이나 칠순잔치나 이런 데 이제 학 그림이 많이 그려져 있죠. 지금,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아, 두루미 가족입니다. 그, 그 가족의 그 부부하고, 아, 그 다음에 암수 해가지고, 아, 저, 저기 앞에 뭐 새가 하나 지나가죠? 두루미가, 다른 두루미가 지나가는데 쫓아갑니다. 이게 이렇게 쫓아가고, 예, 이 새끼들도 이렇게 쫓아가고, 쫓아서 머위 활동하는 강변 쪽으로 이제 가고 있어요. 이렇게 강변에 가서 이제 집단적으로 우리 철원군에서, 음, 오대벼, 찰옥수수, 청치. 청치는 뭐냐 하면은 그 벼가, 아, 한 육, 칠십 퍼센트밖에 여물지 않은 거, 아, 그런 거를, 아, 새 머위로 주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율무, 그 다음에 축협에서 통옥수수 사료가 나오는 게 있어요. 그런 거를 이제 주더라고요. 그 다음에, 아, 제가 이제 검색을 하고 조사를 하다가 보니까, 아, 그 인천 세관에서 녹두 십구 킬로그램를, 십구 통을, 십구 통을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, 에, 철원군에다가 기증을 했더라고요. 아, 이것을 새 머리를 해라. 아, 이렇게 해서 이 지금 두루미가 머위 활동을 하고, 아, 이제 물 마시러 이제 강가로 오는 겁니다. 아, 사람도 그렇고 뭐 음식을 먹으면은 물을 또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여기 이제 모래밭에 주기 때문에 닭도 마찬가지로 모래를 먹어서 위에서 같이 그 소화를 시키고 그러는 거잖아요. 네, 그래서 이제 물 먹는 것도 위아래가 있어요. 얘네도. 그래서 어, 어른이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나중에 먹고 운동 이렇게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이제 이 두루미는 천연기념물 이백이 호, 재두루미는 천연기념물 이백삼 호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철원군에는 두루미, 재두루미, 고니, 쇠기러기, 오리, 아주 뭐 어마어마한, 그 아까 화면에서도 잠시 보셨겠지만은 개체수가 한 사천 마리 정도 된대요, 요번에. 이렇게 우리나라의 철새 중에서 두루미가 여기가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철원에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환경 조건도 너무 좋아서 어, 철원에는 뭐 여러 가지로, 어, 우리 사람들한테도 좋고, 어, 그렇죠. 그 다음에, 아, 두루미를 소개하는 와중에 지금 황새, 상단에 보면 황새가, 아, 그림이 보입니다. 이 황새는 날개 끝까지 까맣죠, 저렇게. 두루미는 날개 끝부분은 하얗습니다. 그 다음에 황새는 목도 다 하얘요. 그러나 두루미는 목이 이제 검정으로 이렇게 돼 있고, 이건 갈색으로도 돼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, 어, 황새하고 두루미하고 어떻게 구분하냐. 그래서 제가 자료 화면을 이렇게 띄워둔 겁니다. 아, 요번에는 또 집중적으로 제가 두루미에 대해서 소개를 했는데, 이 재두루미 천연기념물 이백삼 호도 참 재밌어요. 그 다음에 고니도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. 아, 큰 고니, 그냥 고니, 흑고니, 아, 그 다음에, 아, 몇 가지가 고니도 종류가 있죠. 아, 이렇게 이제 날갯짓을 할 때 보면은 여기 양쪽 끝이 하얗습니다. 그리고 저기 꼬리 부분이 검은 게 아니라 꼬리가 검은 게 아니고, 아, 날개가 덮쳐서 이렇게 검게 꼬리 부분이 보이는 거지 꼬리는 하얗습니다. 예. 아, 여러분 어떻게 잘 구경하셨나요? 아, 좋아요와 구독은, 아, 제가 다음 일을 하는데 힘이 돼요. 그러니까, 아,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저렇게 어마어마한 거를 그 물론 이제 철원군에서 관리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해 가지고 그 탐조대에서는 가서 이렇게 찍지는 못하고 천조대에서 조금 아래쪽에서 아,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기회가 된다면 다음 기회에 좀 더 멋지고 리얼한 화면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